<clears throat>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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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안녕. 안녕. 반가워요. 지금 보컬 레슨 받고 와가지고 금수저 대기 중. 성재 금수저 대기 중. 여러분, 여러분도 금수저 대기 중? 아, 축구 아니고 레슨하고 왔어요. 보컬 레슨. 그래서 모자를 안 쓸 수가 없어. 모자를 쓰고 다녀가지고 금수저 같이 봅시다, 여러분들. 머리가 젖은 거냐고? Nope. 머리를 안 감아서. 저는 잘 때 감아요. 스케줄 없으면 아침에 안 감고, 어, 하루에 두 번 감는 거는 건강에 안 좋으니까 밤에 자기 전에만 감고 있지. 나 보이나? 아무튼 여러분들 골드스푼 지금 오 분, 십 분 남았습니다. 몇 분 남았어 지금? 몇 분이야? 십 분 남았네. 십 분이나 남았네. Hi. 자, 십 분 동안 놀아봅시다. 사십오 분 방송 아닌가? 엠비씨? 사십오 분 방송으로 알고 있는데. 자, 한번 질문을 봐볼까? 사랑의 서은광, 나 연말에 스케줄 다 비워뒀어. 잘했어요.
오빠 어제 비비언식 방송 봤어? 아니요, 안 봤는데. 창섭이, 창섭이랑 비비언식 한 건 알고 있어요. 잘했나? 잘했겠지 뭐. 완전 늘었다고? 맞아. 현식이가 손재주가 좋아요. 현식이가 잘해. 자, 십 분 뒤에 금수저 첫 방송 하는데 챙겨볼 거예요. 이거 십 분, 이거 금수저 첫 방송 십 분 전 라이브 방송입니다. 보러 바로 튀어갈 겁니다. 대기 중. 은강이 밥 묵었나? 밥 먹었습니다. 순대국밥 먹었습니다. 음, 음, 음. 브라질, 필리핀, 월드투어. 금수저 비키라 겹친다고? 두탕 뛰어야지 뭐. <laughs> 대기 중이라 심심했는데 라이브 틀어줘서 고맙다고? 나도 놀아줘서 고마워. How are you feeling? I'm feeling good. Uh, so a little tired. Yeah. 할라. im, I miss you 나. Japan. 니혼. 친구 연애 상담 들어주다 튀어왔냐고? 아, 튀어왔다고? 무슨 연애 상담을 해줬죠? Nice, very good. Please come to Malaysia. 니혼고 오, 오호에테루? 오보에테루. 니혼고 오보에테루. 아타리마에다. 아타리마에다요. 니혼고와 니혼노 애니메 어, 이츠, 이츠 미, 미테카라. 미루카라.
이츠 미테 니혼고 어, 스구스구 스구스구 어, 이거 키키 들리다 키키마스. 운동할 시간이 없었어. 운동을 못하고 왔어요. Say mabuhay Philippines mahal ko kayo. Please. Yes. 오빠 햇볕에 탔어요? 좀 타긴 해 탔어. 좀 타긴 탔어요. 최근에 방송하는데 햇빛이 엄청 세가지고 촬영하는데 좀 탔어. 여기 좀 탔, 살 여기 좀 탔던데? 괜찮아졌네 벌써. 아니 머리가 완전 떡져서 여러분들 모자를, 모자를 써야 돼. 인정? 자, 지금 몇 분이야? 오 분 남았습니다. I wish I could understand the Korean well. Fighting. Study. 오빠, 저 해병대 부사관 시험 치러 간다고요? 화이팅! 아주 힘차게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질문 보자. 질문 보자. 좋은 질문이 어디 있을까? 요즘 왜 이리 잘생겨진 거예요? 아주 기분 좋아지는 질문이군. 그건 질문이 아니야. 그게, 그건 진리야. <laughs> 뭐래. 어제 왜 전화 안 받았냐고? 아니, 어제 나 전화 받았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거의 화장실에 있었거든요. 거기까지만 얘기할게요. <laughs> 한번 티비를 틀어볼까? 어우, 시끄러워. 시끄러워. 어우, 볼륨, 볼륨.
골든 스푼. 안 그래도 요즘 저는 수리남 딱 다 봐가지고 수리남 수리남 다 봐가지고 이제 또 새로운 드라마를 또 찾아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마침 오늘 골든 스푼이 여러분들 개봉하는 날입니다. 네가 수리남을 엊그제 다 봤거든요. 엊그제. 와, 근데 수리남 보는데 와, 조우진 배우님 진짜 대박. 진짜 너무 좋아. 와, 너무 잘하셔. 여러분들 대박! 골든스푼! 골든스푼 지금 광고 중. 긴장이 되는구만.
밥솥은 원래 괴롭하는 생각.
긴장이 되는구만. 나까지 떨리네 왜. 아이씨.
새롭게 태어난 쿠쿠. 마침내. 쿠쿠 마스터십 사일런스.
여러분 빨리 지금 빨리 지금 심심하신 분들 바로 엠비씨 보세요.
알아서 이럴 수 있어.
엠비씨. 골드스푼.
계단에 아쉬웠던 민족이여, 이동하라!
골든스푼. Just watch the door you fold, fold again as Joker brother.
땡겨. 나 혼자.
아, 나 예능, 웹 예능.
명품도 나 혼자만 산다. 공구마켓에서 경매로 산다. 라이브로 초특가 특대.
I want to say something, but I don't know what to write.
We're here to negotiate your peaceful surrender. I'm not peaceful.
히히. 어, 잠깐만. 블랙 아담.
Surrender.
어, 나 디씨 팬인데 블랙 아담 이거 광고 요즘 많이 나오던데?
Born out of rage.
블랙 아담. 봐야지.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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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불 끄고 올래. 아, 뭐야.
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한다, 한다! 한다, 한다!
인간은 평등하다. 예수님도 부처님도 막스도 간디도 그렇게 말했다.
목소리 뭐야? 육성재 목소리 뭐야?
헌법에도 쓰여 있다.
헌법에도 쓰여 있다.
하지만 모두 알고 있다.
하지만 모두 알고 있다.
평등은 교과서 속에만 있다는 것을.
평등은 교과서 속에만 있다는 것을.
똑같은 교복을 입고 똑같아 보이는 모습으로 앉아있지만 이곳은
똑같은 교복을 입고 똑같아 보이는 모습으로 이곳은 어둔빛!
대한민국은
이곳은 대한민국은 계급사회다.
계급사회다.
그렇지, 난 잡초지.
금수저와 금수저의 아들딸이 지배하는 세상.
육성재는 독수리고.
박장군 육군참모총장 아들 재산 이천억대, 노여진 오건설딸 재산 삼천억대, 권윤호 성균병원장 아들 재산 천억대, 정윤수 정해팀 대표변호사 아들 재산 천억대.
아니었나? 육성재 하늘이었나? 여러분들 집중, 집중 이제!
그들 위에 군림하는 최고의 금수저.
나 보러 갈 거야. 집중, 집중하러 간다. 잘 봐.
황태용 대한민국 재계 이 위 보신그룹 회장 황현도의 아들 시총 삼백조.
잘 봐, 여러분들. 그 골드스푼 집중해. 빨리 육성재 얼굴에 집중해. 뿅.
오, 형님 차 아니야? 야, 저거 얼마일까 저거?
개천에서 용난다는 신분상승의 스토리는 잊혀진 지 오래다.
개천에서 용나, 용난다는 신분 스토리의 스토리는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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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나 간다. 진짜 간다. 나 진짜 간다. 육성재 화이팅! 금수저 화이팅!